25절입니다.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라가더라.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라 했습니다. 여자가 아이를 낳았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이 사내 아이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했는데 러크만은 이 사내 아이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마지막 때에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하여 온 어떤 인물이라고 주장을 하기도 했습니다. 러크만은 이로 인해서 여러 이단 사이비들에게 여러분 빌미를 제공하는 결과를 낳고 말았습니다. 누가? 바로 러크만이 이런 말을 해가지고. 그러나 러크만의 실수입니다. 러크만의 실수는 문맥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데 있는 겁니다. 그 아이가 들림받아 하늘로 올라간 다음에 여자가 광야로 도망간 사실을 시간적인 연속 사건으로 보아서 그 아이가 들림받은 후에 광야로 도망가서 부양을 받는다라고 주석함으로써 엄청난 여러분 러크만은 실수를 하고 만 겁니다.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들림받은 아이가 무엇 때문에 여러분 지상으로 내려와서 광야로 도망가겠습니까, 여러분? 안 그렇겠습니까, 여러분? 위아래 문맥과 전후의 문맥을 놓친 거죠. 이것은 일반적인 상식, 즉 아이는 어머니와 함께 있어야 한다는 선입관 때문에 빚어진 오류입니다, 여러분. 아이인 그리스도는 승천하였고 여자인 이스라엘은 환난을 피해 광야로 피신처로 도망간다. 이 아이에 대하여 그리스도 이외의 엉뚱한 상상을 해서는 여러분 안 됩니다. 성경은 성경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 원칙을 벗어나면 안 됩니다. 신구약의 통일성, 구속사의 흐름을 벗어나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성경 해석 가운데 위아래 본문을 보고 본문 위아래 문맥을 보고 전장, 앞장, 뒤에 문맥을 보고 신구약의 통일성을 보고 구속사의 흐름을 보고 그래야 올바른 여러분 성경 해석이 되지 않겠습니까? 장차 철장으로 다스릴 남자라 했습니다. 이 아이가 누구라는 것을 가장 확실하게 말해주는 부분입니다. 이 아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고 했습니다. 시편 2편은 그를 대적하는 자들에 대하여 어떻게 할 것인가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내가 철장으로 저희를 깨뜨리며 질같이 부수리라. 장차 만국을 다스린다는 말은 천년 왕국 때의 그의 통치를 가리킵니다. 철장은 그의 통치 지팡이로서 그의 강력한 통치 상징입니다. 그리스도는 그를 대적하는 자와 범죄하는 자를 무섭게 다루게 될 겁니다. 루시퍼와 아담의 반역이 허용되었으나 천년 왕국 때에는 그 누구의 반역도 여러분 허용되지 않습니다. 그는 만하의 왕이요 만주의 주인심으로 엄격히 다스릴 것입니다. 아직은 세상 군왕들이 만국을 철장으로 다스릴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하지만 천년왕국 때에는 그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여러분 그가 왕이 된 것을 즐거워할 겁니다. 분명히 본문에 보게 되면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 본문에 보게 되면 여자가 아들을 낳았다 했습니다. 아들을 낳았다. 여자가 아들을 낳았다.
여자가 아들을 낳았다. 사내아이죠, 사내아이. 그런데 여러분, 한때 여러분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몇 년도입니까 그때가 여러분? 감리교에서 그런 말을 했죠. 감리교가 왜 자꾸 그런 말을 하고 종종 감리교가 문제가 생기느냐 하면은, 그때가 몇 년도입니까 여러분? 지금부터 한 20년 됐나요? 그때 감리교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남성으로 나오지 않고 여성으로도 표기되지 않고 중성으로 표기가 됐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하나님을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라고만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어머니라고 해도 된다. 이렇게 여러분 발표를 했습니다. 이래가지고 구미 쪽에서 난리가 났지 않습니까 여러분? 전 세계 구미 쪽 난리가, 결국에는 여러분 감리교에서 다시 철회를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잘 들어야 돼요. 세상에 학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철학이 있고 인문이 있고 여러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신학은 학문적으로 다른 학문이 아니에요. 신학은. 우리가 흔히 신학이라는 개념을 통해서 학문으로 본다 하지만은 신학은 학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신학을 학문으로, 여러분 신학을 학문으로 받아들일 경우에 바로 감리교가 실수한 것처럼 하나님 어머니라는 말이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남성과 중성으로 가리지 아니라 분명히 본문에서도 남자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그 보좌 앞으로 올라가더라 했습니다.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던 필사적인 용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 아이는 하나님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러므로 사단이 헤롯, 대제사장들, 로마의 권력을 동원하여 아이를 삼키고자 하던 모든 노력이 수포로 돌아간 거죠. 많은 주석가들이 이 아이를 그리스도로 보는 동시에 그를 섬기는 교회와 성도들을 뜻하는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용으로부터 승리를 쟁취하시고 마침내 하늘의 보좌에 오른 것처럼 그를 따르는 성도들도 사단의 모든 핍박과 시험을 이기고 들림받아서 하나님 보좌로 가게 될 것이다. 이 아이의 승천은 오늘날 교회의 휴거를 강력히 여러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로 18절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그 아이를 낳은 여자는 광야로 피신하는데 그 아이는 사단의 핍박을 피하여 하늘로 간 것인가? 결코 아닙니다. 그리스도는 자기 왕위를 받으려고 하나님 보좌 앞으로 올라간 것입니다. 그는 피신한 것이 아니라 장차 철장 권세를 다스리기 위하여 이 땅으로 다시 Second incarnation, 재림하여 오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를 낳은 여자, 이스라엘은 구원할 겁니다. 여기서 그를 낳은 여자가 누구냐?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 성경은 그의 승천이 잠정적이고 그가 약속한 나라를 통치하기 위해 다시 오실 것을 너무나 분명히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잠시 받았다가 들림받았다가 다시 이 땅으로 와서 천년왕국을 다스리듯이 이 성도들도 휴거 때 들림받아 천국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잠시 머물렀다가 이 세상으로 다시 와서 천년왕국 때에 그와 함께 왕노릇도 하는 겁니다. 성경은 얼마나 정확하고 분명한지 모릅니다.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에 휴거된 성도들이 이것을 믿고 백마를 타고 그와 함께 다스리기 위해 이 땅으로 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핍박받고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은 궁극적으로 사단을 이기고 승리하여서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할 것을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 계시록 19장 14절, 마태복음 19장 28절, 마태복음 16장 27절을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시금 12장 6절입니다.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0일 동안 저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광야로 도망갔다. 아이는 하나님 보좌 앞으로 올라가고 여자는 광야로 도망간다. 거기서 여자는 1260일 동안 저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에 있게 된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필요할 때 도피시키기도 하시죠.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으로 내려가게 하셨고, 엘리야는 그릿 시내가로 도망가게 하셨고, AD 66년 유대 전쟁 때에는 여러분 이 펠라라로 도망가게 하였습니다. 7년 대환난 후 3년 반은 이스라엘이 무섭게 핍박을 받는 기간이므로 이 기간을 야곱의 환난이라고도 부릅니다. 예레미야서 30장 7절에 보게 되면 예레미야가 뭐라고 예언했습니까? 슬프다 그날이요 비할 데 없이 크니 이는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로다마는 그가 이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로다라고 예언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7년 대환난 중간에 적그리스도가 성전을 더럽히고 제사와 예물을 금지하며 자기 우상을 성전에 세우고 자기가 성전에 앉아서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면서 그동안 이스라엘과의 평화조약으로 이스라엘을 두둔하며 이스라엘을 메시아로 환영받던 그 갑자기 이스라엘이 무서운 적으로 돌변하는 겁니다. 이 기간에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보호처 광야로 도망가서 3분의 1은 생명을 보존하고 예수님이 재림을 맞게 되지만 이 야곱의 환난 때에 3분의 2 적그리스도에게 죽임을 당하고 맙니다.
그래서 여러분 스가랴서 13장 8절 9절에 보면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3분의 2는 멸절하고 3분의 1은 거기 남으리니 내가 그 3분의 1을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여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라 하리라 예언을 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이 요한계시록은 신구약에서 전부 여러분 통일성을 가지고 예언을 해두고 성취시키고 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스가랴서 말라기 다니엘서 등등 여러 구약 성경을 우리가 알지 못하면 절대로 여러분 이 요한계시록을 해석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이라 했습니다. 여자인 이스라엘이 광야로 도망간다고 했는데 그 광야가 어디를 지칭하는 것이냐 하는 문제에 대해서 종말론적 학자들은 이스라엘 남부에 있는 페트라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광활한 넓은 광야에 개미집처럼 숭숭 뚫린 수많은 지하 동굴을 갖고 있는 갑바도기아, 여러분 이 괴레메 동굴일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곳은 지하 80층까지 수많은 동굴에 뚫려 있다고 하거든요. 정확히 그곳이 어딘지는 알 수 없습니다. 성경에서 말하지 않고 있으니까. 학자들의 주장이죠. 또 의견이죠. 그의 추측이죠. 정확히 그곳이 어딘지는 알 수 없어도 하나님이 환난 후반기 3년 반 동안 이스라엘의 3분의 1을 피신시켜 양육하는 보호처가 광야에 있다고 하는 사실 자체에는 여러분 의심의 여지는 없습니다. 7절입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으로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나오는 거죠. 하늘에 전쟁이 있다고 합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는데 미가엘과 용의 싸움은 여자가 광야로 피신할 수밖에 없도록 만든 사유가 됩니다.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과 용과 더불어 싸우자 용도 그의 사자들과 싸웠습니다. 여기서 용과 그리스도가 싸우지 않고 천사장 미가엘이 싸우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루시퍼 사단도 자기를 추종하는 세력, 유다서 6절을 보게 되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여러분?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아니하고 타락한 천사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들과 함께 여러분 이 미가엘과 영적 전쟁을 싸움이 붙은 거죠. 영적 전쟁이라고, 하늘의 전쟁은 영적 전쟁이라고 합니다. 왜? 천사들이 보이지 않는 영적인 존재니까. 미가엘, 이 싸움은 사단이 하나님 앞에서 그의 위치를 회복하려는 필사적인 시도이죠. 그러나 미가엘이 싸움의 상대로 등장합니다. 예수님이 싸우지 않아요. 미가엘이 대신 싸웁니다. 일찍이 유대인들은 마지막 때 미가엘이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하여 첫 번째 싸움을 벌임으로 하늘에서 사단을 쫓아낼 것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다니엘서에서 마지막 때 이스라엘이 수호자로서 나와 있음을 우리는 여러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에 여러분 봅시다. 다니엘서 12장 1절 보면 여기 미가엘이 나와요. 그때에 내 민족을 호위하는 대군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 내 백성 중 무릇 책에 기록된 자가 모든 자가 구원을 얻을 것이라고 다니엘서 12장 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은 예수님이 감람산 설교에서 언급한 환난과 여러분 동일합니다. 왜 예수님이 마태복음 24장 20절에서 무슨 말씀을 했습니까? 너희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음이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고 분명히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4장 20절 21절에서 예언해 두었고, 여러분 다니엘도 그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 환난은 대환난이며 엄청난 환난일 거예요. 광야로 도망하는 여자가 이스라엘을 더욱 확실히 알 수가 있죠. 전쟁의 시기, 그러면 언제 이 전쟁이 있는 것일까? 어떤 이들은 사단이 하나님을 대적하다가 하나님 보좌 앞에 쫓겨날 때의 전쟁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 전쟁에서 패한 마귀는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았다라고 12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어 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핍박했다는 것은 13절이죠. 이 전쟁이 사단의 타락 시 전쟁이 아니라 대환난 직전의 전쟁임을 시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아직 일어나지 않은 거예요. 사실 사단은 타락하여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쫓겨났지만 공중의 권세를 잡고 있었는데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기 때문에 쫓겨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길을 열어주기 위해서도 공중을 더 이상 장악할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사단은. 창세기 3장 15절에서 뱀과 여자의 후손인 그리스도와의 싸움이 선포되었고 선악 간의 이 영적 전쟁은 6,000년이 지났음에도 끝나지 않고 있고 이 전쟁은 계시록 20장에 가서야 끝이 납니다. 사단이 무저갱에 잡혔다가 다시 풀려날 때까지 마지막 전쟁을 말하는 거죠. 다시 8절입니다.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저희의 있을 것을 얻지 못한지라라고 했습니다. 용의 패배죠. 용의 패배. 사단. 용과 그 부하들은 미가엘과 그 사자들을 당해내지 못하고 이 전쟁에서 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더 이상 하늘에 있을 것을 얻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하늘의 처소를 빼앗긴 셈이죠. 여기서 하늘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셋째 하늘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행성이 있는 우리 공간, 우주를 뜻한다고 봐야 됩니다. 9절입니다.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내어 쫓기니라고 했습니다.
전쟁에 피한 용은 하늘에 있을 곳을 얻지 못하고 내어 쫓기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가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내어 쫓겼습니다. 사단이 땅으로 내어 쫓김으로써 본격적인 여러분 종말론 시대가 열리게 된 겁니다. 예수님은 사단이 하늘에서 번개같이 떨어진 것을 보았다고 말씀하셨죠. 누가복음 10장 18절에서 사단의 패배는 그가 땅으로 내어 쫓김으로 말미암아 역사의 종말에 있을 환난과 좌절을 예고하는 겁니다. 옛뱀, 용을 옛뱀이라고 하는 것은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이브를 타락시킬 때 뱀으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옛뱀은 에덴 동산을 상기시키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마귀 사단, 용의 이름을 마귀 사단이라고도 하였습니다. 마귀는 헬라어에서 디아볼로스라고 합니다. 이 디아볼로스라는 말은 중상자, 고소자를 뜻합니다. 디아볼로스, 마귀. 사단은 히브리어로 대적자를 말합니다. 대적하는 자. 70인역에서는 히브리어 사단을 디아볼로스로 번역을 했습니다. 사단은 원래 고유명사가 아니라 대적하는 자를 가리키는 겁니다, 여러분. 일례로 민수기 22장 22절에 보게 되면 발람의 길을 막아선 주님의 사자도 사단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고유명사가 되어버렸죠. 복음서에서는 사단과 마귀가 번갈아가며 쓰였는데 사단은 17번 쓰였고 복음서에 마귀는 15번 쓰였습니다. 결국 사단, 마귀는 동일한 존재를 가리킵니다. 이게 예수 하나님을 따라가는 거죠. 봅시다. 우리도 하나님은 한 분이시잖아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한 분이신데 몸은 하나입니다. 사역만 다를 뿐이죠. 그런데 마귀도 똑같이 그걸 흉내냅니다. 사단은 하나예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 근데 여기서 마귀, 분위기를 조성하고 귀신 들어가서 역사하고 온 천하를 꾀는 자라 했습니다. 마귀는, 이 사단은 유다의 마음에 그리스도를 배반하고자 하는 생각을 넣었고 환경을 조성한 거죠. 베드로의 믿음을 손상시키려고 하였고 그 관계로 하와를 미혹하였고 그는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게 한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 사단은 온 천하를 깨어 자기가 세운 짐승, 적그리스도가 평화의 왕이요 세상의 구주인 것처럼 속일 것이다. 온 세상은 그의 정체를 알지 못한 채 속임을 당할 것이다 라고 디모데전서 4장 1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요, 다 속아서 천사로까지 가장하여서 될 수 있으면 믿는 자들도 속이려고 하는 겁니다. 이제 큰 용, 옛뱀, 마귀, 사단, 온 천하를 꾀는 자, 그의 사자들과 함께 땅으로 내어 쫓겼습니다. 사단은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쫓겨난 후에도 하나님 앞에 나타날 수 있음을 욥의 경우에서 볼 수가 있죠. 그가 욥을 고소할 때 장면은 여러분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욥기서 1장 6절 7절 되어 있죠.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단도 그들 가운데 왔는지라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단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가로되 땅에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단을 하나님의 천상회의에 참석할 수 있는 근거를 누가 만들어줬는가? 우리 인간입니다. 우리 인간의 시조인 아담이 그걸 만들어준 거예요. 예수님처럼 사단이 다가왔을 때 사단아 물러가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하나님의 모든 입으로 살 것이라고 명령했으면 여러분 사단이 하나님 천상회의에 참석할 수 있었을까? 근데 하와가 보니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기도 한지라 따와서 지가 먹고 지 남편에게도 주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의 계약이 파괴된 거죠. 계약이라는 단어는 구두계약이 있고 문서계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계약이라는 이 단어가 영어로 커버넌트라고 합니다. 커버넌트라고 하는데 하나님과 이스라엘 이 아담과 하와의 관계는 언약 관계였었습니다. 동산에 있는 모든 실과는 네가 임의로 먹어라. 그러나 분명히 내가 저걸 말한다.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먹지 말아라. 먹으면 네가 정녕 죽으리라. 이거는 언약 관계이자 또한 하나님의 최초의 인간에게 내리신 율법입니다. 여러분. 이거를 파괴하고 따먹은 것은 뭐냐? 하나님과의 맺은 문서, 계약, 언약, 언약적 계약, 구두 계약, 이거를 사단에게 내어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단도 떳떳하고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할 말이 있는 겁니다. 그런 소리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욥을 축복해 주시니까 욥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 같지, 욥에게 하나님 모든 것 주신 축복을 다 거두가 보십시오. 욥도 하나님을 저주할 겁니다. 이런 빌미를 제공해 준 게 우리 인간의 시조예요. 시조입니다. 그렇다면 누군가는 저 사단에게 내어준 하나님의 파괴시킨 언약의 이 커버넌트 문서를 찾아와야 돼요. 이겨야 됩니다. 싸워서. 그런데 인간은 이미 아담과 하와의 후손은 그 죄를 전가받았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사단에게 싸워 이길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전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그때부터 1500년이라는 시간을 가지고 완벽한 하나님이자 죄가 하나도 없는 완벽한 육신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시기로 작정을 하고 독생자라는 신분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싸워서 광야에 나가서 싸워서 여러분 빼앗겼던 그 여러분 영생권을 찾아오셨고 생명권을 찾아오신 것이죠. 의수 문제를 해결해 주셨고 종교 문제를 해결해 주신 거예요. 신앙 문제를. 그래요, 여러분. 자, 그러나 이 사단은 미가엘과 전쟁에서 패한 후에는 땅으로 쫓겨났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타날 수 없게 된 거죠. 사단이 망하면 그를 따르는 무리도 망합니다. 그의 패배는 그의 사자들도 패배입니다. 그러므로 그가 내어 쫓김으로써 자동적으로 그의 사자들은 내어 쫓기게 된 겁니다.